수요일 새벽 5시 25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생방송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촬영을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제가 채널A에서 행복한 아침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날인데요. 생방송이 7시 30분부터 시작인데 보통 생방송은 출연자들이 1시간에서 40분 정도는 전에 도착을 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부지런하게 가고 있습니다. 수요일 아침에 이렇게 생방송 가는 길에 안개가 자주 껴요. 운전에 초집중하고 있습니다. 일단 안개가 심해서 운전에 집중하겠습니다. 연예 live 첫 번째 키워드는, 연예 live 두 번째 키워드는 지금 시간은 6시 30분. 이른 시간이라 주차장이 한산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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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의상을 준비해 주셨네요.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예 live 첫 번째 키워드는 네.
문장 지금 오세요. 네. 저는
메이크업을 다 받았습니다. 짜잔. 행복한 아침에서 제 역할은 연예 리포터예요. <laughs> 오늘 교복 컨셉이라고 안경까지 준비해 주셨네요. 해리포터 같죠? 이제 곧 생방송에 들어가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겠습니다. 진짜.
30초 전입니다. 15초 전입니다. 10초 전입니다.
네, 한 주간의 연예계 핫 이슈를 정리해 봅니다.
연예 리포터 홍규입니다. 연예 live 첫 번째 키워드는, 두 번째 키워드는, 세 번째 키워드는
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뿐만 아니라 합니다라고.
오늘 좀 해리포터 같죠? 본격적인 주제 소개에 앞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거 다 신나는 줄 알았어.
고생하셨습니다. 끝났습니다. 아직 방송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방송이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누나, 유튜브 시청자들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홍규 씨 이름에도 홍씨가 있죠. 저도 홍종선 홍씨가 있습니다. 홍남매. 우리 홍규 씨 너무 열심히 하는데 정말 정말 더더더더더더 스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여기 같이 출연하는 미녀 최정아 기자가 있네요. 홍큐TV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 스포츠월드 최정아 기자라고 합니다. 홍규랑 수요일마다 만나고 있고요. 홍규가 수요일에 새 식구로 들어와줬는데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잘 호흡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홍큐TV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네, 저 최정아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
정아는 생방송 끝나자마자 기사 쓰느라고 바빠요.
기사 쓰고 있어요. <laughs> 안녕, 조심히 가.
고마워. 고생했어, 정아야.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생방송이 끝나고 다들 퇴근을 하셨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생방송에 출근하고 퇴근하는 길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재밌었나요? 생방송은 이렇게 제작이 되고 여러분들 안방에 TV에 나오기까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생방송 준비하고 막 대본 숙지하고 그러느라고 자세하게 담아갖고 보여드리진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생방송 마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모습들, 현장들 담아볼게요. 안녕.